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누구보다 발빠르게 신규 컨텐츠와 정보를 알려주는 남자 비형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만의 덱 진영 짜기 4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 진영은 원딜덱 1편입니다. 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부비고! 바주카포 덱의 덱 구성은 라비루, 킹크랩, 카타르카스 또는 이제 만모류, 노란, 프테라 이렇게 5마리의 펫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기는 도끼, 투척도끼, 창, 활, 곤봉, 클로를 권장드립니다. 이제 펫들의 성장률을 어떤 것을 봐야 하며 훈련, 성격, 연구를 뭘 찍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이 덱의 장점과 단점, 운영방법, 효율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라비루입니다. 라비루의 성장률은 1순위로 순발, 2순위로 체력입니다. 훈련은 순발을 찍어주시고 성격은 날렵한, 고귀한, 인자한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순발, 체력, 퍼센트, 마스터에서 회피, 치명타 무시, 치료효과, 상태 이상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죠. 두 번째, 킹크랩입니다. 킹크랩의 성장률은 1순위로 공격, 2순위로 순발입니다. 훈련은 공격을 찍어주시고 성격은 불같은, 용감한, 고귀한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공격, 순발, 퍼센트, 고급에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효과, 명중, 마스터에서 회피, 상태 이상 무시, 반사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죠. 카타르카스입니다. 카타르카스의 성장률은 1순위로 방어, 2순위로 체력입니다. 훈련은 방어를 찍어주시고 성격은 우울한, 믿을만한, 여유로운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체력, 방어, 퍼센트, 고급에서 반사 확률, 반사효과, 마스터에서 치명타 무시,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죠.
아이스맘모입니다. 아이스맘모의 성장률은 1순위로 체력, 2순위로 순발입니다. 훈련은 체력을 찍어주시고 성격은 여유로운, 날렵한, 속이검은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체력, 순발, 퍼센트, 고급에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효과, 명중, 마스터에서 치명타 무시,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죠. 다섯 번째, 노아란입니다. 노아란의 성장률은 1순위로 공격, 2순위로 순발입니다. 훈련은 공격을 찍어주시고 성격은 용감한, 날렵한, 불같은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공격, 순발, 퍼센트, 고급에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효과, 명중, 마스터에서 회피, 상태 이상, 상태 이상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스킬을 확인해 보시죠. 푸테라입니다. 푸테라의 성장률은 1순위로 체력, 2순위로 순발입니다. 훈련은 체력을 찍어주시고 성격은 인자한, 여유로운, 날렵한을 추천드립니다. 연구는 일반에서 체력, 순발, 퍼센트, 고급에서 치명타 확률, 치명타 효과, 마스터에서 회피, 치명타 무시, 치료효과, 상태 이상 무시를 추천합니다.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이 덱의 장점과 단점, 운영 방법, 효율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덱의 장점은 킹크랩의 화려한 nuclear 딜뽕맛입니다. 한번 이 맛을 느껴보신 분들은 다시는 잊지 못할 맛입니다. 단점으로는 킹크랩이 사망 시 딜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거기다 킹크랩은 알찾기 이벤트를 통해 찾아야 하고 좋은 성장률을 얻기도 힘들 뿐더러 영혼석도 마찬가지로 구하기가 힘들어 승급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적인 여유와 끈기가 있으신 분들만 키우시는 걸 추천합니다.
운영 방법으로는 첫 턴에 카타르카스 또는 이제 맘모류는 액티브 스킬을 쓰고 나머지는 가드를 합니다. 두 번째 턴에서는 라비루, 노아란, 프테라, 킹크랩, 카타르카스, 조른사는 궁극기 스킬을 쓰고 맘모류는 쓰실 경우 계속 액티브 스킬을 씁니다. 세 번째 턴부터는 이제 계속 두 번째 턴 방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효율성은 무과금 유저든 과금 유저든 시간적인 여유와 끈기만 있으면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고, 시간적인 여유와 끈기가 없는 분들한테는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그럼 안녕!